신의 출세만을 쫓는 보신주의자들을 자유마을로 청소하기 위해 앞장서신 이 시대 의 영적 지도자 국민혁명을 향하시며 한기총 대표가 지나신 정강운 목사님의 연설부터 감복스러워 청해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밤잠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유튜브를 통하여 이 자리에 와 계시는 800만 해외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저희들은 무너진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기 위하여 오늘 저녁에는 이 일산 고향을 찾아왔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모였습니다. 방 하나가 안 되어서 옆 방에 또 이와 같은 똑같은 방에서 지금 중계 방송으로 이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목사님들이 설교하시면서 잘 인용하는 건데 저도 오랜만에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지구상에 76억의 인구가 사는데 그 중에는 꼭 지구상에 필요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 있어도 좋고. It's if have them 없으면 그만. It's fine if don't have them as well. 세 번째는 저거는 차라리 없어지는 것이 더 나은 인간이 있다. 주먹 다치시고 옆에 자오에게 좌우 너는 어떤 인간이냐 물어보세요. 시작. What type of man are you? 그러면 저도 장경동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본, like 꼭 나는 필요하다 지구상에. I'm 손 들어보세요. 1 번. 완전히 착각은 자유야. <laughs> yes, <laughs> 두 번째로, 있어라마다 나는 있어도 괜찮고 없어도 그만이고. 이사람 마나 한사람손들어 보세요 어한 다섯 명손들었어요이사람들은사람들이야사람음에 나는 지구촌에 있어봤자민폐어 끼쳐. 차은어 없는 게 지구가 훨씬 더 유익해. 이거는 한사람도손들사람 돼요. No 손들어보세요 아, 어행이야 만약에 여기서 손든 사람은 바로 이 사람은 자살 후보자가 되거든. 자살 후보자가 되면 안 됩니다. 음. 여러분들은 꼭 일본에 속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니면 지구가 돌아갈 수가 없어. 내가 아니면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가 없어. 그런 절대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충문 박사님한테 배웠는데. 지금 Lee. 저. 미국의 IBDG 어, 학교에서는 right now, in the Ivy of America, 새로운 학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 그 사건이 없었으면 오늘날의 세상은 어떻게 됐을까? 적용하자면은 이차 세계대전 때 노르만디 상륙작전이 없었으면 오늘날 유럽은 어떻게 됐을까? 오늘날의 유럽은 없는 거예요. 어, 메가더 장군이 인천 상륙 작전을 안 했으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을까? 오늘날의 대한민국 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 10년 후에 전국에 있는 이 자유 마을, 우리 장학일 목사님이 총재인데 자유 마을 운동이 그때 없었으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어요? 대한민국은 없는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들은 지금 역사의 중심의 축에 가장 가운데 서 있는 사람. Like 동의하십니까? <laughs> 지금은 여러분이 장난기로 하는지 몰라도 옆에 사람이 우리 해보자 해보자 해서 농담 따먹기로 하는지 몰라도 어느 날 역사가 지나간 후에 지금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여러분들은 존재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우리는 자유 마을을 조직해서 예수 한국. 그다음 뭐예요? 자신 있어요? 확신해요? 그래서 빨리 마을별로 5천 명씩을 조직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도 바울이 말한대로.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권고가 아니고. 바울도 말하는 것 중에서 어떤 말은 이것은 그냥 권고한다 그랬어요. 권고는 뭐냐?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이거야 어떨 때는 바울이 칼을 딱뺄 때가 있어요 이것은 나의 명령이라고 했어요 명령. 제가 바울의 말을 인용하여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받을 준비됐어요? 받을 준비됐어요? 전국에 있는 자유마을 3,506개 대표들이여 반드시 5,000명씩 조직하십시오 이거는 대한민국의 명령이고 주님의 명령입니다 받아 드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4월 29일 날 우리는 제 3의 혁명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4.19 혁명, 5.16 군사혁명. And then after May 16, 이번에는 다 예수 복음의 혁명을 강원 이승만 광장에서 진행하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빨리 조직하여 이제 두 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급속도로 믿어잡께서 오늘 이 방송을 보는 유튜브 모든 성도들 또이 자리에 와 계신 여러분들은 한 사람당 100명씩 데리고 백 명씩이요. You must 100. 오늘 괜히 왔다 여기에. 안 그러면 여러분이 있으나 많아 한 사람이 돼버려. 한 사람이 백 명씩 데리고 가문 이승만 강장으로 오기로. 동시 하시면 두손들고 만세. 할렐루야. 아멘. 자 이제 장인일 목사님 나오셔서 자유말 특강을 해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박수로 맞이하시겠습니다 오늘 정광호 목사님이 기자 회견을 역사 이래로 최고 잘했다고 지금 어 제가 신문 기자들로부 통해서 연락을 받고 지금 왔습니다. 저도 기분이 좋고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짧게 하네요. 오늘. 난 전목사님이 이렇게 짧게 하는 건 창세일회로 처음 봤습니다. 아. 아. 여러분, 저도 좀 재밌는 얘기 하나 하고 시작합시다. 오늘은 전목사님이 기자회견을 너무 잘해서 저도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하루살이 오고 팔이 오고 연애를 했다죠. 어, 연애를 하고 데이트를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하고 들어왔는데, 아이, 파리가 이 하루살이가 야들야들하고 날씬한 게 보통 행복한 게 아니야. 그래서 하루살이를 보고, 우리 내일 또 만나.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루살이가 내일이 뭔데? 이랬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보면서 제가 전목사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기자단들하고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여론에 나와 있는 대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하니까, 아, 그래요? 그러길래. 그래. 그러지 말고, 우리 전목사님을 한 시간만 만나자. 한 시간만 만나자. 그래가지고 이분들을 데리고 오살리 기도원에 집회할 때, 거기서 만났어요. 한 시간을. 한 시간을 딱 만나고 났는데, 이분들의 평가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과거의 잘못을 빨리 정리해버리고 미래를 향해 가자고 하는 그러한 귀한 말씀을 들었다고 자기들이 감동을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시리즈로 우리 목사님의 유튜버가 오늘 제 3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가 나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아, 이건 비밀인데. 어저께 제가 언론계 기자단들을 열아 문명을 만났습니다. 만나고 내가 할수 있는 건 뭐냐. 전목사님이 앞에서 내질리지만 네 저는 뒤에서 또 그걸 감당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큰 비원을 봐도 닦을 휴지는 필요합니다. 옛날에는 그게 없어가지고 집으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닦고 나면 그안 묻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흙, 흙으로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럼 이렇게 다 문질러 놔요. 그래서 제일 굵은 건 아버지 거, 그다음는 엄마 거, 이렇게, 이렇게 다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았는데 우리 목사님이 지금 하시는 일들이 여러분, 사람들은 프레임을 씌워서 지금 뭘 얘기하냐면 극우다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절대 죽창을 든 적이 없어요. 우리는 저들을 향해서 돌을 던질 적도 없어요. 우리는 잘못된 자들이 잘못을 분명히 고백을 하고 그리고 미래를 향해 가자는 것입니다. 예수 한국 복음 통일 그리고 우리는 자유 통일을 이루는 그날을 위해서 가자는 것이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그래서 저도 4월 29일이 너무 중요해서 제가 내일 모레 미국을 들어갑니다. 그 집회를 두 주간 집회를 잡았는데 한 주간 취소하고 27일 날 들어와요, 제가. 왜? 목사님 하는데 나라고 빠지면 또이 쌍놈 새끼 또 그럴 것 같아서 그래서 저부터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모임이 어떤 모임이냐. 자유마을 아닙니까? 저는 자유마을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새롭게 혁명을 일으키는 기회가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프랑스에서 개신교들 가운데에 새로운 그러한 혁명적인 새로운 기술을 새로운 상업을 주장하고 나왔을 때에 그때 캐톨릭 있는 사람들이 개혁적인 개신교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유구노라고 그랬어요 유구노 유군옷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뭐냐 적대시시켜서 그들을 갖다가 모아 놓고 몇 명을 죽이냐면 약 7만에서 10만 명을 죽이지 않습니까? 그래 가지고 100만 100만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 프랑스를 엑소도선다고요 출애굽을 한다고요. 그걸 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누구 였냐면 영국의 찰스 2세였습니다. 영국의 찰스 2세가 그들을 영국의 이민으로 혜택을 주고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이들에 의해서 영국의 산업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이들에 의해 방직공장이 세워지기 시작하고, 이들에 의해서 동철보 몇 번만 포를 쏘면 다우그우글 찌그러져서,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은가? 라고 해서 해양, 저 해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고민했는데, 철대포를 개발하고, 그리고 그 철대포를 통해서 해적단을 물리쳐 버리게 되고 해양의 대국이 된게 영국입니다. 나라를 세계 최강국으로 이끈 사람이 누구냐면 새로운 개혁의 정신을 가진 개신교들이었습니다. 그게 유구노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는 영국에 지금 여기서 목사님이 주장했던 청교도 신학, 프리탄 그 신학으로 영국을 새롭게 바뀌어 버린 것이고요. 독일이 이상하게 영국이 못 살던 나라가 어느 날부터 잘 사는 거예요. 왜잘 살까 하고 봤더니 아 프랑스에서 나오는 이민자 그 탈출오는 사람들을 이민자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걸 보고 이 프랑 저 독일의 수상인 프레드릭 윌리엄이 그들을 이민 정책을 써서 받아들이잖아요. 이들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기계 산업을 발전시키게 되고 저들에 의해서 모피 산업이 발전하게 되고. 프랑, 이 독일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발전하게 된 것이 바로 그 개혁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새로운 그 하이 테크날라지, 하이 테크날라지, 하이 테크날라지라고 해서 고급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개신교도들에 의해서 독일이 달라진 것이고 영국이 달라진 것입니다. 세계 강대국이 된 것입니다. 왜 내가 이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저 목사가 왜 저런 얘기를 해? 목사님이 지금 주장하는 게 뭡니까? 우리는 빨리 자유 통일을 통해서 G2 국가로 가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G2 국가로 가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 내다보고 있고 남북 통일을 이루어서 저 거시기 땅까지 우리가 다 정복하고 들어가자는 것입니다. 한국은 그렇게 할수 있는 때가 왔다 이 말이야. 그럼 그걸 어디서 이루어지게 하느냐? 다른 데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자유마을! 그게 한번 따라합시다. 자유마을! 여기서부터 우리는요, 새로운 개혁의 정신을 가지고 과거에 프랑스를 바꿔놓고 독일을 바꿔놨던 그런 개혁의 정신을 받은 개신교들에 의해서 변화가 일어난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를 새롭게 할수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바르게 세우려면 신앙과 애국이 결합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애국의 정신을 가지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지금 보면 자꾸 우리가 나서는 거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목사님이 계속 강조를 하시죠. 정교 분리의 법칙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 미국에서 말이죠. 미국에서 그 3대 대통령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동경여 성령으로 동종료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것을 마치 그 하나의 신화로 만들 수 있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야, 이거 앞으로 이성이 발달하게 되면 큰 문제가 되겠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절대 정치가 종교를 간섭하지 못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 종교 분리의 법칙인데 잠깐 띄어서 한번 보면 여기 보면 연방 의회는 국교를 정하거나 또는 자유로운 신앙 행위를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 예 그러니까 자유롭게 신앙 생애하는 금지하는 법률을 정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한 발언, 출판의 자유나 국민이 평화로이 집회할 수 있는 권리 및 불만사항의 구제를 위하여 정부에게 청원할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정부가 교회를 간섭할 수 없다는 게 정교불리의 법칙인 거예요. 넘겨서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정부는 교회를 탄압하는 법을 제정할 수 없다. 이게 정교분리 원칙의 규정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정부는 교회를 탄압하는 법을 만들 수 있다? 없다. 그러니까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법칙에 의해서 잘못 가면 정의를 외칠 수 있어요. 진리만이 나라를 새롭게 할수 있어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정부는 뭐라고 그랬어요? 교회의 세금을 징수할 수 없다. 세 번째는 정부는 교회에 수장이 될수 없다. 다시 말하면 우리 전 목사님이 말씀하는 것처럼 이제 영국에는 그 성공의 신부를 국가가 임명하잖아요. 이거를 할수 있다? 없다. 없다. 딱 정해 놓은 거예요. 그 이것이 뭐냐면 세속 정부로부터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종교 분리 원칙의 규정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개혁에 앞서서 프랑스는 달라요. 프랑스는 프랑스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쫓쳤던 민족이기 때문에. 그러나 미국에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음에 넘겨서 한번 보시면요. 그런데 대한민국 헌법 제20조 오늘 아침에도 내가 하니까 이 국민의 힘 어떤 사람이 참 알지도 못하고 요걸 얘기하더라고 오늘 모든 국민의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제2 국교는 인정되지 않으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요거를 잘못 이해하더라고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서 공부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에서 공부한 이 이분이. 지금 뭐냐면 미국의 종교 분리의 법칙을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종교 분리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세속 권력과 종교 권력을 분리하여 종교의 자유를 뭐 한다고요? 보장하라는 의미이지, 종교가 정치에 간섭하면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니다. 반대로 정부는 종교를 간섭 또는 침해해서도 안 된다. 그 문죄인이가 그걸 했잖아요. 아니 세상에 우리 교회도 예배 드리는데 코로나 숫자 넘어갔다가 와서 설교하는데 와서 숫자 세더라니까. 유신, 유신 때도 안 하던 짓을 했어요. 기가 차고, 매가 차고, 순사가 박맹차고, 거지가 깡통차고, 발로 걷어차고, 막 그러고 싶은 만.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하고 했는데, 아, 내가 강화문으로 태어나갈 걸 나는 매일 저녁마다 집회를 했거든 그때 저녁마다 아주 성경을 뛰었어 띄었어 우리 교인들 집회를 매일 해가지고 근데 또 겁나서 안 오는 특수인간들은 안 옵디다 예, 오는 사람은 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생명 거는 사람도 있어요 다음에 넘겨봅시다 보 근데 일본은 하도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이 3일운동 독립운동을 막 했잖아요 저희 처할아버지도 안경록 인데 이분이 3일운동의 백이인 중에 하나라서 강릉 중앙교회 가보면 거기 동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 첫 쪽으로도 애국자의 집안이야. 왜 남의 집안이 애국자라는 데 여러분 얼굴이 늑대 같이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일본 애들이 이게 싫은 거야. 그래가지고 신사 참배를 강제로 시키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국가가 종교를 통제 이용하는 전 근대적인 종교 정책을 강력히 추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애들은 뭘한 거냐면 한국의 모든 종교가 정부의 하는 일에 대해서 정치에 관여할 수 없다고 만든 거예요 일본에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종교가 정치에 관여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건이 사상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적혀 있는데 여러분 일본에서 해방받고 난 뒤에 우리나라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웠어요 맞습니까? 네. 자 넘겨서 보세요. 일본에서는 여기 보십시오. 종교의 자유는 누구에나 이를 보장한다면서 여기 어떠한 종교단체도 국가로부터 특권을 받거나 정치상의 권력을 행사해서는 아니 된다. 교회가 정치로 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게 일본 헌법이야. 근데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쏟고 있으면 안 된다고. 우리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 나라 정부를 할때 제일 먼저 찾아간 분이 한경진 목사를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한경진 목사님을 찾아가서 국회의원 나와 달라고, 국회의원 달라. 그래도 그 당시에 목사님들이 많이 나오는데 종로에 유명한 누가 나왔죠? 이은영 목사님. 다 넘겨서 보면 그분의 기도문이 딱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회 입법부가 설립되고 난 뒤에 첫 번째로 기도문이 나온 게 대한민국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역사적 근거가 되니까 우리는 정교 분리의 원칙이라는 것은 정치가 교회를 간섭하지 못하는 것이지, 교회가 정치를 간섭 못하는 게 아니라고요. 이거를 지금 정치인들도 착각하고 앉았고, 교회 교인들도 목사인들도 이걸 착각하고 앉아 있다고. 그래서 목사님이 항상 얘기하기를, 난또 자료 찾아서 이거 만든 거예요. 나는 이걸 찾아드려야 되니까. 목사님 하는 거다 들으면 나는 자로 찾는 게 사명이요 음. 그러니까 우리 모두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잘못된 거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는 이것은 우리는 이제부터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대한 나라로 만드는 여러분들이 아주 평화의 혁명단입니다 혁명단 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만세 그래서 자유 마을 안해야 돼요 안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우리는 당당하게 가서 자유마을 해야 된다고 다 같이 해야 돼요 다 포섭해야 돼요 우리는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예수한고복검통해그 다음에 남북이 자유로 통일될 걸 믿으시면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